제 이름은 김복자, 나이 72세. 한때는 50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모았던 능력 있는 사람이었지만 지금은 겨우 월세 20만 원짜리 단칸방에서 식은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는 비참한 노인일 뿐입니다. 이 지옥 같은 삶의 시작은 다름 아닌 제 아들이 데려온 그 악마 같은 며느리 때문입니다. 피보다 진하다던 부모 자식 간의 정, 그 지옥 같은 맹세는 대체 누구를 위한 것이었습니까? 머리는 희끗희끗하고 얼굴에는 주름살이 가득합니다. 지난 72년 저는 단 한 번도 제 자신을 위해 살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오직 제 목숨보다 소중한 자식들을 위해서 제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전국의 모든 부모님들께 경고합니다. 이 말은 경고가 아니라 제가 지옥에서 외치는 간절한 절규입니다. 당신의 소중한 재산을 눈에 핏줄 선 자식이라는 맹수로부터 지키십시오. 그들의 달콤한 미소 뒤에는 칼날 같은 탐욕이 숨어 있습니다. 마치 독이 든 꿀처럼 당신의 모든 것을 갉아먹고 씹어삼키고 결국은 내다 버릴 그 악랄한 손길을 피눈물 흘리며 깨닫기 전에 제발 막으십시오. 저처럼 되지 마십시오. 저는 이 비참한 마지막을 세상에 고하여 당신만이라도 살아남기를 바라는 마지막 몸부림입니다. 제 인생은 그야말로 피비린내 나는 막장 드라마였습니다. 찢어지게 가난한 시골집 막내딸로 태어나 숟가락 하나 제대로 가져보지 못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혼자 서울로 올라와 동대문 시장 바닥에서 개처럼 구르며 고생했습니다. 옷 한 벌로 동대문을 접수했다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새벽까지 미싱을 돌려 지문이 없어지고 하루 종일 싸구려 옷 한 벌이라도 더 팔려고 목이 터져라 소리쳤습니다. 사기꾼 같은 장사꾼들과 싸우며 돈의 무서움을 알았고 제 몸을 깎는 고통 속에서 젊음을 다 바쳤습니다. 제 손은 굳은 살 박이고 갈라진 늙은 소나무 같았지만 제 눈은 매 순간 돈을 좇아 번뜩였습니다. 그렇게 피눈물 흘려 모은 돈으로 24살의 남편과 함께 작은 구멍가게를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마음이 여린 사람이었죠. 제가 억척같이 돈을 벌면 남편은 옆에서 묵묵히 저를 도왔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미친 듯이 일했습니다. 남들이 잘 때 일하고 남들이 쉴 때 일했습니다. 오직 돈, 그 빌어먹을 돈을 위해서라면 잠도 밥도 잊은 채 달려왔습니다. 수십 년간 피땀 흘려 일한 결과 60대 초반이 되었을 때 저는 서울 강남의 최고급 아파트 40억짜리 한 채와 현금 10억, 모두 합쳐 50억 원이라는 서민은 꿈도 꿀 수 없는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동대문 신화, 성공의 아이콘이라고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제 자식들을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요. 그들에게 남부럽지 않은 좋은 집, 맛있는 음식, 모든 것을 주고 싶었던 어미의 맹목적인 사랑이었다는 것을요. 사랑하는 아들과 딸, 그들은 제 목숨보다 소중했습니다. 하늘이 제게 준 가장 큰 선물이었고 제가 그토록 열심히 돈을 번 단 하나의 이유였습니다. 속 한번 썩이는 일 없이 잘 자라주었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해서 둘 다 서울 명문대에 들어갔습니다. 아들은 잘생겼고 똑똑했고 딸은 저를 닮아 야무졌습니다. 길을 지나가다가도 저게 내 자식이다 하고 자랑하고 싶어 어깨가 으쓱할 정도였습니다. 그들은 제 삶의 유일한 희망이자 가장 빛나는 보물이었습니다. 저는 그 보물들을 위해 제 마지막 숨을 쉬는 날까지 모든 것을 바쳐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제 아들이 데려온 그 악마의 새끼, 그 여자애가 제 삶을 송두리째 짓밟아 버렸습니다. 처음 만나는 순간부터 제 가슴 한구석에서 지독한 악취와 함께 불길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동대문 바닥에서 수십 년간 갈고 닦은 제 피 묻은 직감은 쉴 새 없이 경고를 넘어선 재앙의 배를 울려댔습니다. 약속 시간은 한참 지나서 나타나는 건 기본이고 도도함을 넘어선 오만한 표정으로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제 아들을 대놓고 빨보는 듯한 눈빛으로 보며 턱짓을 하더니
왜 이렇게 길이 막혀? 나 목말라 죽겠어. 얼른 물이나 시원한 걸로 한 잔 가져와.
제 옆에 앉아있는 저에게는 눈길 한번 주지 않고 마치 제가 없는 것처럼 자기 할 말만 내뱉었습니다. 그 흔한 안녕하세요 인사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저를 투명 인간 취급하는 그 무례함에 저는 분노로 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제 귀한 아들을 제 목숨 바쳐 키운 아들을 생전 처음 본 이 계집이 감히 이렇게 하인 부리듯 함부로 대하는 모습에 제 핏줄이 거꾸로 솟아오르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 도도함을 넘어선 무례함과 계산적인 눈빛, 마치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시꺼먼 독이 가득 찬 꽃 같았습니다. 제 속은 천갈래만 갈래 찢어지는 것 같았지만 제 아들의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는 꼴을 보고는 그저 억지 웃음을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에 빠지면 눈에 콩깍지가 씌는 법이지. 허허, 그 한심한 변명으로 제 불안을 애써 숨겼습니다. 아, 그때 차라리 분노를 터뜨려 그년의 멱살이라도 잡았어야 했습니다. 그 한심한 웃음이 제 인생의 모든 것을 파괴하는 피 묻은 재앙의 시작이 될 줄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 악마 같은 미소 뒤에 숨은 것은 단순한 며느리가 아니었습니다. 제 가정을 파괴할 지옥에서 기어나온 악귀였고 제 모든 것을 삼킬 끝없는 탐욕의 화신이었습니다. 아들이 결혼을 하겠다고 했을 때 저는 똑똑한 엄마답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좋은 집만 고집하지 말고 전셋집부터 시작해서 너의 힘으로 돈을 벌어라. 그래야 결혼 생활의 소중함과 돈의 가치를 알게 된다. 이것이 제가 가진 삶의 지혜였습니다. 하지만 그 악마 같은 며느리는 제 뜻을 가로막는 정도가 아니라 아들을 꼬드겨 제 모든 것을 뜯어내려 했습니다.
이런 낡아빠진 전세에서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누가 보면 오빠가 거지인 줄 알겠네. 당장 엄마한테 집 사달라고 해.
밤낮으로 아들을 들들 볶고 협박하고 악다구니를 지르는 소리가 제 귀에까지 들려왔습니다. 평생 믿고 키운 아들이 그렇게 순하고 착하기만 했던 제 아들이 그 계집 앞에서 힘없이 시들어가는 모습을 보는 것은 참기 힘든 고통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제 아들이 저에게 던진 말은 칼날이 되어 제 심장을 꿰뚫었습니다.
엄마, 요즘 다른 집 부모들은 자식 결혼할 때 집 한 채는 기본으로 해주고 차도 뽑아주는데 엄마는 대체 저한테 해준 게 뭐야? 응. 내가 엄마 아들인데 이런 전셋집에서 시작하라고? 엄마가 지금까지 모은 돈 다 어디 갔어?
그 순간 제 심장은 산산조각 나는 듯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평생을 오직 자식들을 위해 살아온 저에게, 피와 땀으로 번 돈으로 아들을 명문대까지 보낸 저에게 대체 뭘 해주셨냐니요.
세상에, 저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제 아들이 그렇게 증오와 살해 가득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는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평생 고운 말만 하던 아들이 제게 비수를 꽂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젠 제 아들이 아니구나. 저 악마 같은 여자가 제 아들의 영혼까지 완전히 빼앗아 저를 죽이려 하는구나. 이 고통은 마치 제 아들이 아니라 제가 낳은 또 다른 악마에게 산채로 심장을 도려내어 먹히는 기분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울면서 통곡하면서 제 심장을 뜯어내는 고통으로 15억 원이라는 거액을 내어줬습니다. 가지고 있던 현금 10억에 강남 아파트를 담보로 5억 원을 추가 대출받아 마련한 돈이었습니다. 남은 재산 40억, 아파트 5억 대출, 실질가치 35억. 2018년 그 돈으로 아들은 강남의 비싼 아파트를 사고 번쩍이는 외제차까지 뽑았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제 며느리 얼굴에 탐욕스러운 미소가 활짝 피어났습니다. 마치 피냄새 맡은 굶주린 맹수가 먹잇감을 차지한 듯한 역겹고도 섬뜩한 승리자의 비웃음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며느리는 명절마다 제게 찾아와서는 마치 시한폭탄처럼 저를 가지고 놀고 괴롭혔습니다. 밥 한 술 뜨고는 배부르네 한마디 툭 던지고 마치 왕실의 공주님이라도 되는 양 거실 한가운데에 앉아 턱을 쳐들고 제게 온갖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제 핏줄이 역류하는 것을 느꼈지만 아들의 눈치를 보며 꾹꾹 참아야 했습니다. 그 고통스러운 순간마다 제 사랑스러운 딸은 그 꼴을 참지 못하고 매번 오빠와 머리채를 잡고 싸우며 찢고 할퀴었습니다.
오빠, 저런 싸가지 없는 년이랑 어떻게 살아? 저게 사람이야. 악마지. 엄마도 바보같이 왜 당하고 있어?
딸의 절규는 제 마음속에서 메아리 쳤지만 아들은 이미 악마에게 영혼을 팔아넘긴 뒤였습니다. 아들의 눈에는 오직 며느리뿐이었고 제 사랑스러운 딸과 저는 그에게 철저히 무시당했습니다. 며느리에게 15억 원을 퍼준 탓이었을까요? 아니, 사실은 탐욕이라는 무서운 병이 제 집안을 지독하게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제 사랑스러운 딸마저도 그 악마의 탐욕을 고스란히 복제한 채 제게 똑같이 달려들었습니다.
엄마, 오빠는 15억 원을 줬는데 나는 왜 한 푼도 안 줘? 나도 엄마의 똑같은 자식인데 오빠한테는 그렇게 쉽게 돈을 퍼주더니 나한테는 왜 이렇게 야박해? 엄마 돈 전부 오빠랑 그년한테 다 빼앗길 거야.
세상에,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평생 제가 쌓아올린 모든 것이 단지 오빠가 가졌으니 자신도 마땅히 받아야 할, 뺏어서라도 가져야 할 유산 정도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자식들은 이미 저를 어머니가 아닌 그저 돈이 계속 나오는 돈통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식들에게 피 빨리는 어미의 심정이 이럴까. 마치 산채로 짐승에게 살을 뜯어 먹히는 듯한 끔찍한 고통에 몸부림쳤습니다. 결국 저는 남아있던 40억짜리 강남 아파트를 대출을 갚기 위해 급하게 팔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그 빌어먹을 부동산 시장이 갑자기 안 좋아지는 바람에 원래 35억 원 하던 아파트를 겨우 30억 원에 헐값으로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파트가 팔리자마자 가장 먼저 5억 원의 대출금을 갚았습니다. 남은 돈은 25억 원. 저는 이 돈을 탈탈 털어 딸에게 10억 원을 쥐어줬습니다. 그래. 너도 똑같은 내 자식인데 이제 남은 현금 15억 원. 저는 이제 갈 곳이 없었습니다. 결국 강남이 아닌 서울 외곽의 낡고 작은 5억 원짜리 아파트를 제 마지막 보금자리로 마련했습니다. 남은 현금 10억 원, 이제 제게 남은 것이라곤 5억 원짜리 아파트 한 채와 현금 10억 원뿐이었습니다. 이 작은 집이 제 마지막 안식처이자 노후의 평화로운 보금자리가 될 줄 알았습니다. 어리석게도 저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더 이상은 제게서 뜯어갈 것이 없으니 평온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비극의 끝은 어디일까요? 이 지옥 같은 드라마의 마지막은 어디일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악마 같은 며느리 피 냄새를 맡고 달려드는 하이에나처럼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 눈빛은 예전보다 더 날카롭고 교활하고 탐욕으로 번들거렸습니다.
어머님, 저희 오빠가 드디어 크게 사업을 시작한대요. 어머님, 그 많은 돈 숨겨두지 말고 이번 기회에 아드님 성공하는데 다 보태주셔야죠. 아드님 회장님 되면 어머님도 다시 이 강남 땅 밟으실 수 있을 텐데. 안 그래요?
뻔뻔함을 넘어선 그 뻔뻔스러운 얼굴에 제 속이 뒤집어졌습니다. 저는 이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껍데기뿐인 늙은 어미일 뿐인데 이 지독한 년은 제 피 한 방울까지 쥐어짜내려고 하는구나.
아들이 또 찾아와서 징징거릴 때도, 딸이 돈을 요구하며 저를 들볶을 때도 저는 늘 그래왔듯이 흔들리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가 숨죽여 기다렸던 혹은 죽도록 두려워했던 그 파멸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며느리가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꿇고 앉아 제 두 손을 붙잡고 가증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그 10억만 보태주시면 저희 오빠가 정말 대박날 수 있어요.
그리고 악마처럼 번뜩이는 눈빛으로
그 돈 사실 오빠랑 제가 앞으로 벌 돈인데 어머님이 잠깐 맡아두셨던 거 아니겠어요? 이제 돌려주셔야죠. 이거면 오빠 사업도 키우고 저도 갖고 싶은 명품 다 살 수 있는데 어머님은 뭐 그 돈 써봤자 건강이나 나빠질 뿐이잖아요. 늙은 몸으로 어디 나가서 쓰시겠어요?
세상에, 이 무슨 비참하고 잔혹한 현실입니까? 악마는 제가 숨겨두었던 마지막 희망마저 끄집어내려는 듯 서슴없이 저의 모든 것을 요구했습니다. 제 마지막 남은 10억 원, 평생 피땀 흘려 모은 저의 모든 것, 저의 마지막 희망, 그 돈을 마치 자기 돈인 양 당연하다 못해 빼앗는 것이 권리인 양 달라고 요구하는 며느리. 이거면 저희 오빠도 사주고 저도 갖고 싶은 것도 좀 사고 라며 아무렇지 않게 내뱉는 그 말에 저는 그 자리에서 넋을 잃었습니다. 제 머릿속은 새하얗게 변하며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직 차갑고 날카로운 칼날만이 제 심장을 파고드는 느낌뿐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남아있던 현금 10억 원마저 며느리에게 고스란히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남은 현금 0원. 이제 제게 남은 것은 5억 원짜리 아파트 한 채뿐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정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단 하나의 남은 보금자리인 5억 원짜리 아파트. 하지만 이마저도 며느리의 다음 먹잇감이 되리라는 불길한 예감은 기어코 현실이 되었습니다. 얼마 후 예상대로 며느리는 다시 찾아와 아들의 사업이 망하게 생겼다며 제 마지막 남은 5억 원짜리 아파트를 팔아서 당장 현금으로 바꾸라고 닥달하고 협박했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었습니다. 자식들의 눈빛에서, 며느리의 집요하고 악랄한 태도에서 제가 죽는 날까지 이 모든 요구는 끝나지 않으리라는 잔인한 현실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저는 제 손으로 제 마지막 보금자리인 5억 원짜리 아파트마저 울부짖으며 팔아넘겼습니다. 그렇게 팔아서 마련한 돈, 5억 원은 이 모든 고통의 시작인 아들의 빌어먹을 사업 자금으로 모조리 들어갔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저는 더 이상 피를 빨아먹을 곳 없는 쓸모없는 폐품이 되었습니다. 저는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월세 20만 원짜리 단칸방, 보증금 1천만 원을 겨우 빌려 마련한 초라하고 비좁은 보금자리로 쫓겨났습니다. 컵라면 속에 쪼그라든 건더기 스프처럼 제 인생도 그렇게 처참하게 쪼그라들고 말았습니다. 겨울밤에는 온기가 없는 방에서 추위에 떨고 여름밤에는 모기떼의 습격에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냅니다. 한때는 찬란했던 50억 원의 부자, 동대문 신화라는 이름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그저 버려진 늙은이, 아무도 찾지 않는 병든 노모가 되었을 뿐입니다. 제 아들과 딸, 그들은 이제 제게 연락조차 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제게서 남은 모든 것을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샅샅이 빨아간 후 더 이상 빨아먹을 것이 없다고 판단했겠지요. 그들의 전화번호는 제 낡은 휴대폰 속에 지워지지 않은 채 남아있지만 제가 감히 먼저 전화할 용기조차 없습니다. 또 무슨 돈 달라는 소리 하려고 전화했냐는 차갑고 비웃는 듯한 목소리를 들을까봐 저는 감히 그 번호를 누를 수 없습니다. 마치 끔찍한 악몽 속의 악령처럼 제게 남은 모든 것을 앗아간 그들이 이제는 제 기억 속에서조차 사라지려 합니다. 뒤늦게, 너무나 늦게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생을 바쳐 사랑했던 그 자식들은 제 기쁨이자 자랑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제 재산을 노리는 세상에서 가장 무섭고 잔혹한 핏줄이라는 이름의 악랄한 사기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잔혹한 사기극의 배후에서 교활하게 모든 것을 조종하고 제 아들과 딸의 영혼을 탐욕으로 물들여 저를 벼랑 끝으로 이 지옥 같은 단칸방으로 내몰았던 바로 그 악마가 제 며느리였습니다. 악마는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 가장 신성하다고 믿었던 가족이라는 이름의 지옥 안에서 저를 조롱하고 찢어발겼습니다. 이 글을 읽는 당신, 부디 저처럼 비참한 비극의 주인공이 되지 않기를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부디 당신의 피땀 흘려 모은 소중한 재산을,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의 삶과 영혼을 그 어떤 유혹과 욕망으로부터도 악착같이 지키십시오. 이것이 72년 인생의 끝자락에서 홀로 남은 제가 마지막 힘을 다해 던지는 처절한 경고이자 이 세상 모든 부모님들을 향한 마지막 부탁입니다. 제발 자식의 달콤한 효심 뒤에 숨은 악마를 깨닫기 전에 당신의 모든 것을 지키십시오. 이 비극이 부디 저로 끝나기를 바랍니다. 두 번 다시 이런 비극이 없기를 제 마지막 희망입니다.